아, 아, 땀이 비가 옵니다. 야, 구 킬로미터 사십이 분 지속중. 아, 구 킬로미터. 아, 힘차게 달렸습니다. 힘차게 달리고, 아, 슬로우 조깅. 아, 아, 땀이, 땀이 눈을 가리네. 아자, 아자. 아, 모처럼 만에 구 킬로미터. 야, 야, 세다, 세. 야, 이게, 이게, 사람이 하는 만큼 강해져요, 진짜. 운동을 하는 만큼, 뭐든지 하는 만큼 강해집니다. 예, 하는 만큼. 야, 이제 마무리는 산에서 슬로우 조깅. 아, 어르신들이 계시네, 오늘은. 제가 좀 일찍 나와가지고. 야, 아, 좋습니다. 야, 이 산에 드는 공기가 또 틀려요. 야, 야, 모처럼 구 킬로미터. 야, 빡세다, 빡세. 맞아, 맞아. 야, 아, 이거 좋네. 야, 오늘도 여러분과 변함없이 약속을 지켰습니다. 게으름 피웠으면 나와서 이런 경험도 못하는데, 네. 정말 중요한 건 잠을 자서 피로를 푸는 게 아니라 잠 한 시간을 쪼개가지고 운동으로 피로를 푸는 게 더 탁월합니다. 그렇게 하면 똑같은 시간에 잠을 자더라도 정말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어요. 깊은, 깊은 잠 자는 거 간단합니다. 운동!
운동의 혁신, 웨이트 러닝. 같이 하는 거 같이 같이. 예? 웨이트로 몸 풀고 근육 만들어서, 예? 그 근육으로 달리면 운동의 효과는 완전 배가 됩니다. 야, 야, 지속주의에, 야, 슬로우 조깅 너무 좋습니다. 하, 이게 우리 앞마당에 있는 산입니다. 아, 이거 끝내주죠. 팔 아프니까 반대쪽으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laughs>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 소리쳐도 되고 별짓을 안 해. <laughs> 슬로우 조깅 최고입니다. 이게 운동 빡세게 달리고 나서는 쿨링 다운을 해야 된답니다. 예? 쿨링 다운. 예? 한 번에 정지하면 심장이 빡 박동하다가 급격하게 쓰면 안 좋거든요. 뭐든지 서서히 서서히 올렸다 서서히 내려야 됩니다. 그래야만 최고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자 아자! 야, 오늘 날씨 너무 최고다. 야, 이 나무들 보세요. 우람한 나무들. 저 나무같이 살아야 되는데 한 곳에서 꿋꿋, 꿋꿋이 죽을 때까지 그냥 그 자리만 지키잖아요. 인간도 그럴 수만 있다면 성공 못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초심을, 초심을 잃어버리는 게 문제죠. 그죠? 아, 야, 모처럼 빡시게 구 킬로미터를, 에? 세게 달렸더니, 야, 허리가 약간 근육통이 오네. 야, 이럴 땐 약간 쉬어주고. 아, 이거 좋습니다. 한 번에 무리하면 안 돼요. 서서히 올려야 돼, 서서히. 무리하면 그 후유증이 있더라고. 아자, 아자, 화이팅! 아하. 야, 저는 이 낙엽을 보면 너무나 좋아, 너무나 좋아. 그 왠지 포근한 느낌? 이 낙엽 보이시죠? 예? 매해 떨어져가지고 여기에 쌓인 낙엽들. 예? 자연은 이렇게 순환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걸 그대로 놓, 놓고 보지를 못해요. 예? 어떻게 하면 멋지게 만들까? 인공적으로 뭔가를 가미하려고 하는데 진짜 아름다움은 천연, 자연 그대로, 예? 그 순환 고리에 따라서 막 돌듯이 짝짝 이렇게 갈 때 그게 가장 아름다운 것이지, 인간은 어떻게, 인간이 어떻게 자연을 조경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것 같아. 그게 착오 아닌가요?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자연은 좋습니다. Good, good, good! 이야, 이 나무 보세요. 쓰러진 나무 이렇게 잘라서 해놓은 거. 예? 이야, 저런 것은 시골 살면 땔감으로 좀 써도 괜찮은데. <laughs> <laughs> 그죠? 어, 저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 그 제가 태생이 촌놈이라 그 시골에 대한 그 동경이 많거든요. 야, 그래서 이제, 야, 이게 이제 시골 가면 할 게 너무 많아서 큰일 났어. 예? 과실수 종류마다 다 심으면 진짜 수백 그루는 될 것 같고, 야, 밭에 작물 또 심으면 그것도 엄청 될 것 같고, 야, 돈 부지런히 벌어야 돼. 서금은 돈이 없어, 돈이. 땅을 사야 되잖아. <laughs> 야, 여기 몽석 망탱이 깔아놔가지고, 야, 미끄러지지 않고 너무 좋네요. 언덕 올라갈 때. 이 망탱이를 뭘로 만드는지 모르겠어. 이것도 잘 분해되는 거겠죠? 아, 너무 좋아, 너무, 너무 좋아. 아? 야, 이게, 이거 도시에 살면서, 야, 이런 윤택함을 누릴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 아닙니까? 예? 이런 산이 있는데 저도 이 산을 이렇게 여유롭게 걸어보기는 저는 처음인 것 같아. 그냥 여기 제, 제 앞마당 운동장 일 점 오 킬로미터나 맨날 뛸 줄 알았지, 이 산에 들어올 생각은 못 했거든요. 근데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했던 이유는 흙길이라, 야, 질폭대거나 운동화 다 버리고 아니면 달리다 보면 그 신발 안으로 이 미세한 막 돌가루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막 신발을 털어야 돼. 그런데 제가 오늘 뛰어보니까, 아, 그런 걱정 안 해도 되겠네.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야, 이런, 이런 산이, 야, 크게 있으면 진짜 좋겠어. 예? 여기는 규모는 작아요. 규모는 작은데, 야, 그래도 이게 몸 푸는 데는 아주 괜찮다. 예? 진짜 등산하는 기분도 나고. 이 새소리 들리시죠? 예? 바로 옆에가 도로라 차 소리가 많이 나서는 그런데, 이 새소리들이 아주 정겨워, 정겨워. 저는 이 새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사람들이 이 새소리 때문에 시끄러워 잠을 못 잔다고 그러는데, 아니요, 저는 자장가로 들려요, 자장가로 진짜. 이야, 아, 아, 그나저나 어쨌든 이 달리기, 야, 저는 달리기를 하면 할수록 신비해요, 진짜. 하면 할수록 몸이 바뀌어요. 똑같은 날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어제, 어제 뛰는 거나 오늘 뛰는 거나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그날 그날 몸 상태가 다 틀려요. 야, 어떤 날은 컨디션이 아주 좋을 때가 있고, 어떤 날은 컨디션이 약간 다운될 때 있고, 근데 시작할 때 다운됐는데 끝날 때 좋을 때가 있고, 시작할 때 좋았는데 끝날 때 다운될 때가 있고. 야, 이 진짜 이게 변화무쌍해요, 진짜. 사람이, 사람이 몸이라는 게. 예? 그래서 이 몸을 잘 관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 야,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말이 진짜 많네, 서금원이. <laughs> <laughs> 아유, 나 참. 내가 오늘 달리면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다이어트. 야, 진짜 요즘 사람들이 최대의 화두는 다이어트입니다. 젊거나 늙, 늙거나 다 상관없이. 왜 그러냐면 먹거리가 맛있잖아요. 진짜 요즘에 나오는 먹거리들은 진짜 입에 살살 녹아. 에? 어, 그 어떤 걸 먹던 간에. 근데 그렇게 맛있는데 그 식욕을 참을 수 있겠습니까? 저 못 참아요, 저도. 에? 저도 못 참는데 이제 안 보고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지. 최대한, 최대한 그 맛있는 것을 먹는 횟수를 줄이려고 저 노력을 해요. 그래서 이 다이어트의 핵심, 제가 이 다이어트의 핵심을 진짜 발견했어요. 제가 지금 쉰다섯인데 가장 최근까지, 예? 오십 대 초반까지 몰랐던 일을 지금 발견을 해가지고, 야, 그것을 이렇게 딱 접, 접목해서 이렇게 해보니까, 아, 너무 좋아. 이건 살이 너무 빠져서 문제, 너무 빠져서 문제. 예? 근데 요즘 사람들 살을 빼는 게 일이잖아요, 지금. 어떻게 하면 살을 뺄까? 예? 어떻게 하면 좀, 예? 건강 해치지 않고 살을 뺄까? 예? 다 그걸 생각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냥 먹어대도 그냥 살이 안 쪄. 먹어대도. 예? 대신 이걸 해야 돼요. 생식과 운동. 둘 중에 하나 빠져도 안 돼. 생식과 운동을 해야 돼. 운동만 하면, 운동만 하면 부상이 오고, 생식만 하면 문제가 있어. 먹었는데 소비를 해야 되는데 소비를 안 하면 도루묵이에요. 그래서 이 생식과 운동을 같이 접목을 시키면 이것은 환상의 궁합이다. 환상의 궁합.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은 생식을 해야 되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부상 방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항시 아프잖아. 그 아픈 이유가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먹거리예요, 먹거리. 진짜. 예? 어떤 먹거리를 선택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 틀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생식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 부상 방지에 좋고, 예? 우리 몸이 신진대사를 하는데 이 생식이 빠지면 안 돼. 예? 이 생식이 빠져버리면 이게 문제가 생긴다고. 밸런스가 깨져. 밸런스가 몸의 밸런스, 균형이 깨진다고. 균형이 깨지면 아무 소용이 없, 깨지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예? 그래서 야, 우리가 이게 참 진짜 자연 속에서 뒹굴면서 이 생식을 하면서 운동을 하면 진짜 우리 몸은 바뀐다. 예? 우리 몸은 진짜 바뀐다. 아, 이 사람 옆에 지나가서 이 산속으로 들어왔네. <laughs> 혼자 떠드니까 <laughs> 저 새끼 저거 뭐 하는 놈이야 하고 <laughs> 아, 미안하네. 아, 아, 그래서 저는 사람이 없는 게 좋아. 그게 촌놈이라 천상 산으로 들어가야 돼, 소금머니는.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야, 다이어트. 제가, 야, 이게 새해를 맞이하면서 사람들은 이 생식에 관심이 없어요. 예? 진짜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은 다이어트. 예? 사람들이 진짜 관심 있는 것은 이 다이어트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제목을 늘 생식과 다이어트를 했는데 이것을 이제 변화를 주려고 해요. 다이어트. 어차피 관심을 끌 수 있는 대로 가야 된다고. 관심을 끌 수 있는 대로. 아, 그래서 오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야, 이거 많은 사람들이 이 방송을 시청할 수 있는 확률이 어디가 높을까? 예? 요즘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한편으로 해요. 왜냐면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아, 이게 막 편집도 보통이 아니더라고. 야, 그래서 제가 작년 구월 삼십일에 그 저기 유튜브 개국을 했는데, 야, 그 편집하는데 시간을 다 뺏기는 바람에, 야, 막 운동이고 뭐고 그냥 좀 등한시 했어요. 하기는 꾸준히 했는데 이제 운동 시간을 줄였더니, 야, 이게 줄이면 안 돼. 진짜. 운동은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문제가 있어. 많이 하면. 먹거리 때문에 몸의 균형이 깨져버려. 늘 부상이라고. 관절 아프지, 발가락 아프지, 그냥 어디든지 그냥 쑤시고 그냥, 예? 저 늘 그 부상에 막 시달렸거든요. 어느 정도 컨디션이 쫙 올라가다가 또 쭉 떨어져요. 그 부상이 온 거야, 부상이. 부상을 막을 방법이 없는 거야. 예? 야, 그래서 참 진짜 고민을 많이 했죠, 진짜. 저도. 저도 이제 꾸준히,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못했던 거고, 그 운동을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그게 뭐 십 년을 넘었어요, 지금. 지금 횟수로 한 십오 년대 돼가겠네, 횟수로는. 야, 그래서 이제 이게 부상을 당하면 그 운동하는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에?
야, 그래서 막 고민 고민 하다가 이것 찾아보고 저것 찾아보고 한 별짓을 다 했어요. 막 마음 공부도 하고, 예? 수련도 해보고, 예? 가부좌도 틀어보고, 예? 그러면서 이제 계속 제가 관심을 이쪽에다 집중을 하니까, 야, 길이 저도 모르게 열려버렸어요. 그 마지막 퍼즐 한 장을 제가 찾았어. 저한테. 저한테. 그 마지막으로 찾은 게 먹거리에서 찾았어, 먹거리. 야, 이 먹거리의 중요성을 제가 그것을 실천하면서부터, 그 효과를 보면서부터, 야, 먹거리 진짜 중요하다. 예? 그 먹거리 해답은 진짜 중요한 게 생식이에요, 생식. 야, 이게 사람은 진짜 생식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모든 먹거리를 영양적인 측면에서만 얘기를 해요. 예? 뭐가 몇 프로, 뭐가 몇 프로, 뭐가 몇 프로, 예? 비타민 몇 프로, 미네랄 몇 프로, 예? 뭐 그런 식이라고. 열량이 얼마, 지방이 얼마, 단백질이 얼마, 다 그런 식으로 이게 구분을 해서 그렇게 따져보지만 결국은 뭐가 생기냐면 아프다고 사람은. 예? 그래서 결국은 안 되니까 아프면 숙명이란 말까지 나와버렸잖아요. 야, 이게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부분에 관심을 계속 보이고, 예? 어떻게 하면 이 부상에서 해방되지? 어떻게 하면 인간이 이 고통에서 해방되지? 근데 그것을 계속 관심 있게 주시하고 제가 그 부분을 계속 탐구하다 보니까, 야, 딱 이게 나타나더라고. 발견이 되더라고. 저도 모르게 그냥 발견한 거예요, 그거. 생식. 제가 처음에 곡식으로 생식을 했거든요. 처음 몰랐어요. 그냥 맛있어서 먹었어. 계속 먹다가 한 일 년이 지나니까 제가 이게 생식을 시작한 날짜는 잊어버리잖아요. 이천십칠 년 팔월, 팔월 이십사일 날 시작했는데 그 다음에 여름에, 여름까지 계속 이, 저기 현미 생식을 했거든요. 생쌀 씹어 먹었다고 그냥 맨입으로. 근데 그 다음에 여름에 지금 돌이켜보니 그 다음에 여름에 모기를 뜯겼는데, 어? 잠깐 가려, 약간 가려움이 있다가 부어 올랐다가 그냥 사라져 버리더라고, 금방. 근데 저는 원래 모기만 뜯겨도, 모기만 뜯겨도 막 그냥 그게 막 부스럼이 생기고 막 진물이 나고 그게 막 길어지면 막 상처가 돼가지고 늘 흉으로 남았었거든요. 전 태어나서부터 성인이 돼서도 계속 그랬다고. 어, 그런데, 야, 이천십칠 년이니까 십팔 년 여름에, 어, 모기를 물렸는데 이렇게 돼버려서 멀쩡해.
야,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이제 발가락 사이나 이제 그런 데도 이제 습진 같은 게 있었거든요. 다 없어졌어. 다 없어졌어요, 그게. 그 뒤로 그게 사라져 버렸어요. 그 뒤로 지금까지 계속. 그래서 그때 그 당시에 일 년 후에 돌이켜보니 생식, 생쌀 하나만 생식을 했, 했는데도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그 당시에 저, 저, 저는 이제 야채를 좀씩 먹기는 먹었었죠. 근데 야채를 그냥, 그냥 누구나 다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조금씩은 섭취를 했었다고. 거기다가 이제 주식이라는 것을 강의를 하니까, 야, 이거 급상승. 야, 제가 그래서 생식의 중요성을 알고 지금까지 이제 생식에 관심을 두면서 계속하고 있어요. 야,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그 생식을 하면서 부상에서 회복되고 지금 이렇게 생활하고 있거든요. 또 여기서 또 화식을 또 하면 또 다시 옛날로 돌아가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생식이 답이다. 먹거리에서는 생식이 답이다. 예? 근데 사람들이 이 생식에 큰 관심을 두지 않거든요, 진짜. 왜 그러냐면 우리의 모든 먹거리들이 다 가공식이에요, 가공식. 예? 모든 먹거리들이 가, 가공식인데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죠? 그러면 자기 생업하고도 관계가 있고, 이것을 진짜 이런 매스컴에 나와서 공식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응? 왜냐하면 그 많은 다이어트 식품들, 그 많은 건강식품들, 그 많은 먹거리들 전부 다 다 화식이거든요. 우리 식단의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보기에는 구십구 퍼센트 진짜 화식이에요. 네? 진짜 고기상 하나 차려놓으면 생식으로 올라가는 것은 쌈 종류 몇 가지, 고기 싸먹는 쌈 종류 몇 가지 하고 샐러드라고요. 그거 뭐 매일 올라오나요? 전부 다가 뭐 분식이고 뭐 주식이고 할 거 없이 전부 다 화식이라고. 예? 그러면 이것을 가열을 해서 그렇게 해놓으면 고열량, 열량만 높아. 예? 여기에는 열량만 높아요. 에너지는 하나도 없어. 말 그대로 영양학, 영양학적인 측면에서만 있는 거예요, 여기들은. 예? 야, 이게 그래서 제가 어쨌든 이것을 많이 홍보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는 제가 편, 편집하는 시간에 많이 투자하지 않고 이것을 어떻게 홍보할 것인가, 그 부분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 이거 오늘 또, 또 소금에 또 말이 길어졌네. 아, 이거 말이 길어지면 지인한테 혼나는데. 아자, 아자! 여러분, 새해 건강하시고 멋지게 출발합시다. 아자, 아자! 내일, 내일 제가 게으름을 피우지 않으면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